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L 위에 세 점 A, B, C가 있다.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어봤어요. 옳지 않은 거. 얘가 직선이에요. 직선. 그래서 L이야. 자, 이때 그러면 1번 선분 AB와 선분 BA는 같다. 자, 여기죠. 선분 AB와 선분 BA. 어차피 딱 똑같은 그 길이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선생님이 얘는 어떻다? 맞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자, 이제 2번 반직선 CA. 그럼 반직선 CA면 시작점이 여기, 방향은 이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어요. 자, 반직선 CB. 시작점 C, B도 이쪽 방향이야. 오케이! 그럼 얘도 어떤 겁니까? 그럼 맞는 거죠. 선생님이 아까 반직선도 시작점과 뻗어나가는 방향이 같으면 같습니다라고 얘기했어요. 기억나시죠? 자, 이제 3번 직선 AB. 오케이. 그러면 직선 AB, 직선 BC 이것도 얘기했었어요. 한 직선 위에 있는 세 점이잖아. 그 점에서 얘네들에 대해서 직선을 표현할 때는 모두 같은 표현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따라서 얘도 맞아요. 자, 이제 4번 갈게요. 반직선 AB. 자, 시작점이 여기고 뻗어나가는 방향이 이쪽 방향. 반직선 B, A 시작점이 지금 어때요? 다르고요. 방향도 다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틀렸어요. 얘가 답인 것 같아요. 자, 5번도 볼게요. 직선 CA, 직선 CA. 자, 직선 AB, 직선 AB. 직선일 때 어차피 한 직선 위에 있는 세 점을 가지고 나타낼 수 있는 이 직선들은 모두 같습니다 라고 했으니까 얘도 맞습니다. 자, 따라서 다음 중 옳지 않은 아이는 몇 번일까요? 그렇죠. 4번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선생님이 아까 톡톡 붙여주면서 반직선에 대해서 강조를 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서 혹시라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자꾸 선생님의 강의를 들어보시고요. 그래도 모르겠어! 그럼 어떻게? 그치! 질답방으로 와서 선생님 하고 SOS를 청하세요. 선생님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